가자, 가보자고.
맞다고?
가면 뭐든 있겠지. 콘서트장인데 화장실 정도는 있겠지. 응. 응.
아, 엑시트 좋아해, 엑시트 좋아해.
응.
이런 식으로 상당히 큰 곳이 아니야.
맞아, 맞아. 우리가 앵시리, 스트레이키즈 이 군배들만 봐서 그래 보이겠지만. 맞아, 맞아. 어. 어, 저희도 티켓 굉장히 어렵게 어, 구했다고요?
아, 생각했다고.
아, 뭐 먹지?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아,
아.
아니면 뭐 거기서 약간
작게 우즈 선배님과 큰 영우 선배. <laughs> 작은 우즈 선배와 큰 영우 선배. 아, 그래도 이거 우즈, 우즈 선배 거다. 다행이다. 아, 이거 살짝 조금 조잡하게 만든 건데 왜 저거 이렇게 세련됐냐, 저거는.
그니까 이거 약간
<laughs> 어, 그냥 에이포용지 뽑아서 만든 것 같은데.
여기 한번 구경 가볼까?
<laughs> 왜 이렇게 세련됐냐, 저거.
나 여기서 사진 하나만 찍어.
어, 알겠어. 니 폰 줘봐, 나 영상 좀 찍.
여기서 어디서 찍어야 되지?
여기, 어, 여기, 여기, 여기가 딱 좋은 것 같아. 역시 이게 상, 상대적 박박띠라다가 느껴진다.
그니까
대구에서는 저런 사람이 없다고. <laughs>
아, 좀
되나봐. 우와. 응. 응.
이 상황, 이, 상, 이 장면을 찍어야겠다.
응.
아, 더 소박한 거야.
진짜 소박하거든? 근데 다행히 이 타임테이블은 우즈 거야. <laughs> 어, 그럴 것 같은데. 응. 응. 아. 와.
어. 아니, 아니야. 아까 전에 우리
우리 잘, 어, 어, 진짜 아무도 없어서 우리가 찍었는데. 헐, 잘 찍었어.
아, 진짜.
설 줄이 없어서 서는 건 아닐까? <laughs>
아, 이거 진짜 성공이었는데.
어. 맞아, 우리 잘, 진짜 잘 찍었다, 야.
너 저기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아, 맞아, 맞아. 나 갈게. 연락할게. 카톡 할게.
응.
응.
너무 힘들어 보이지?
멋진 멋진 키 큰 걸.
아, 저거 안 되면 중간에 보시면
어. 맞아. 어, 여기 오니까 살짝 파란 사람들이 좀 덜해졌어.
어?
파란 사람들이 들어오셨어.
왜냐면 너무 핸드폰 바로.
맞아.
아, 저기서 있나 보다.
저기 이제 우리 진짜 빠이빠이 해야 되네.
우리는 그 물품 보관함 앞에서 보고 그, 그, 어, 같이.
어, 어, 좋아, 좋아. 와. <laughs> 벌써, 벌써 앞길이 깜깜하다.
깜깜하다.
어, 나왔네. 나 B구역이야. 빠이빠이. 음, 재밌게 봐.
That this loop will repeat till I die. I'm falling peacefully, like the calm before the storm, but at the edge of my mind, fear was growing slowly, because I know the storm will come eventually. So complicating, so painful.
참았던 기억 쏟아져 버려. 질문은 시작이 돼. 같이. 너는 해가 될까 나를 부셔. 어쩌면 해가 될까 나를 부신 엉켜버린 공간에 엉켜버린 마음들. I don't wanna stop it. The stars align. It will be just you and I. We'll do whatever we do. Do whatever we do. Standing by your side.
라이브 클립을 틀어주셨어. 아, 진짜? 이거 없는데? 아, 그래?
너만 우즈 팬 같지 않아?
나 파인애플 샤베트 완전 좋아하는데.
맞아.
아, 그 거기서 내 나 그러면 그냥 사진 한번.
아, 맞다.
진짜 어떻게 노래 이렇게 잘 부르냐? 야, 근데 실제로 부른 게 더 낫지 않아? 어. 찍어주겠어. 나 영상 찍고 있어. 아, 잠깐만. 너가 여기, 이거 여기. 아, 이거 승현이 내가 붙일게. 근데 좋은데 이거 없어서 처음처럼 붙일게. 귀엽다. 이쪽에 놔놓고 한다. 야, 너 좀 진짜. 승현이 오늘 승현이 메인으로 하자. 승현이 메인으로 하면 우리가 어? 승현이 메인으로 하면 왜? 메인이 여기 아니야? 그래? 여기가 메인 아니야? 아, 아, 바꾸고 싶어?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하자. 그렇게 하자. 찍어줄게. 사진 찍을까? 일단 그냥 사진 한번 찍을까? 그리고 우리 너네
뭔가 케이팝 걸들이 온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
아, 진짜? 하나 뭐 있어? 뭐하지? 아, 스, 신청하면 너무 괜찮아, 쓰레기 좀 할게. 왔어, 왔어. 그러면 제로베이스원의 <laughs> 뭐야, 이블루. 아니, 잠시만. 제로베이스원의 이블루. 오케이. 나 이거 있어. 아, 옆에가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할래? 어. 좋은데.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나 나, 내가 이렇게 이렇게.
아니, 그치. 근데 이거를 바르면, 립이나 씨씨를 바르면은 확실히 내 턱보다는 하얘지긴 하는데 누가 봐도 그게 야, 야, 아니에요? 그런 느낌인 거지. 야, 씨, 남자가 뭐 이런 걸 바르고 다니냐 약간 이런 느낌이 되는 거야. 심지어 농협이잖아.
이거 좀 나중에 틀면 안 돼요? <laughs> 나중에 갑자기 틀어주시면 안 돼요? 너무한다. 다시 틀어주세요. 그거 그거 안 되나? 아? 그 유진이가 했던 그거 뭐더라? 그게 뭐 갓바닝 가보자고. 우리 또 월요일부터 갓바닝 모드 해야지.
근데 그러기엔 우리 좀 이따가 광야 갈 거거든.
그게 내가 월요일부터라고 했잖아.
응.
<laughs> 광야. 또 근데 또 오타쿠 걸들이랑 만나는 게 또 재밌다고.
맞아. 나 요새 너무 가빠닌이랑 안 놀아서 가빠닌이랑 만나면 무슨 얘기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응. <laughs> 맞아. 그래서 형이가 오라고 했을 때도 만나면 셋이 무슨 이야기를 해야 되지?
그러니까 우리는 재밌, 우리는 재밌.
<laughs> 노잼 또, 또 그만 집 될까봐.
어.
저번 크리스마스 파티 때처럼.
어.
십오 초 갈 수 있다고? 아, 아 여기 진짜 찐또배기 어. 회사인가 봐.
드림 메이크다.
아, 아 그런 광야.
여기 우리가 가는
근데 진짜 저 광야가 끝인갑다. 그래, 근데 저, 저 광야도 잘 해놓긴 함.
저희 가면 저 가면 우리 블랙리스트.
맞아. <laughs> 맞아.